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김광덕 목사와 함께하는 아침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아침도 계속해서 마카베오 하 이 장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우리의 보존 문서 속에서 예언자 예레미야의 이야기를 읽을 수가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잡혀간 사람들에게 앞에서 말한 그 제단을 가지고 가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예레미야는 그들에게 율법을 주면서 주님의 계명을 잊지 말 것과 금과 은으로 만든 우상이 그 장식물을 보더라도 미혹되지 말 것을 당부했었습니다. 그 밖에도 이와 같은 비슷한 충고를 했지만 그 중에서도 예언자는 그들의 마음에서 율법이 떠나지 않게 하라고 일렀습니다. 같은 기록에 있는 이야기입니다만 예레미야는 모세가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보려고 올라갔던 그 산으로 갈 때에 하나님의 지시를 받고 장막과 계약궤를 따라 다니게 하였습니다. 예레미야가 그곳에 이르렀을 때 동굴 속에서 방을 하나 발견하고 그 속에다 장막과 계약궤와 분향제단을 안치했습니다. 그러고는 그 입구를 막아버렸습니다. 그와 함께 갔던 몇 사람이 그 길에 표시를 하여, 하였고 그곳으로 가 보았지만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이 일을 듣고 그들을 꾸짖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다시 모으시고 그들에게 자비를 베푸실 때까지는 그 장소는 아무도 모르게 감추어 두어야 한다. 그때 가서 주님께서 이런 일을 다 드러내 보이시고 주님의 영광과 구름이 나타날 것이다. 그것은 마치 모세 시대에 나타났던 것과 같으며 솔로몬이 그 거룩한 곳이 영광스럽게 하나님께 바쳐지도록 기도했을 때 나타났던 것과 같다.
또 솔로몬이 지혜롭게도 성전을 완공하고 봉헌할 때 희생제물을 드린 이야기가 있습니다. 모세가 주님께 기도를 드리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희생제물을 태워 버렸듯이 솔로몬이 기도를 드렸을 때에도 불이 내려와 번제물을 태워 버렸습니다. 모세는 속죄의 제물은 사람이 먹어보지 않은 것이므로 불살라졌다고 말했던 것입니다. 솔로몬도 같은 모양으로 팔 일간 축제를 지냈습니다. 위에 말한 기록문서와 느헤미야의 회고록에는 이런 이야기 이외에도 느헤미야가 책을 수집하여 도서관을 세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거기에는 여러 왕들에 관한 책과 예언자들과 다윗이 쓴 글과 제물을 드리는 일에 관해서 여러 왕들이 쓴 편지가 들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유다도 전쟁 때문에 흩어졌던 책들을 모아서 전해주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그 책들을 보존하고 있습니다. 그 책들이 필요하셔서 사람을 보내시면 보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성전 정결 예식을 거행하려고 하면서 이 편지를 씁니다. 여러분도 그 축제를 지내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모든 백성을 구원하셨고 그들 모두에게 그들이 차지한 땅과 왕국과 사제직과 거룩한 예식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해서 약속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멀지 않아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우리를 하늘 아래에 있는 모든 지방으로부터 당신의 거룩한 땅으로 모아주실 것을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 번 큰 위험에서 우리를 건져주셨고 당신의 거룩한 땅을 정결하게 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저자의 서문, <clears throat> 키레네 사람 야손이 쓴 다섯 책 속에 다음과 같은 기록이 있습니다. 에, 유다 마카베오와 그 형, 그의 형제들의 이야기, 위대한 성전의 정결 예식과 제단 봉헌에 관한 이야기, 그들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와 그의 아들 유파톨하고 싸운 이야기, 또 유대교를 위해서 용감하게 싸운 영웅들이 하늘로부터 내려온 천사들의 도움으로 적은 병력으로 온 땅을 점령하고 많은 야만인들을 몰아내고 온 천하에 이름난 성전을 회복하고 예루살렘을 해방시키고 거의 없어져 가던 법을 재확립한 이야기와 주님께서 그들에게 모든 원조를 베풀어 주신 이야기 등이다. 키레네 사람 야손이 이렇게 자세하게 써놓은 이야기를 우리는 요약해서 책 한 권에 담으려고 한다. 이 책의 저술 목적과 방법, 숫자가 너무 많다는 것을 생각하고 또 자료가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이 역사서에 나오는 이야기를 깊이 이해하려는 사람들이 어지럽게 할 것을 생각하고 우리는 이 책을 읽는 사람들에게 흥미를 주고 그 내용을 기억하려는 사람들에게 편의를 주어 모든 사람들에게 유익한 책이 될 수 있도록 힘쓰겠다. 이 많은 자료를 요약하는 일은 많은 노고가 필요한 것이고 따라서 이 일을 계획한 우리에게는 밤잠을 못 자고 땀 흘려 일할 필요가 있었던 것으로 그리 쉬운 일은 아니었다. 그것은 모든 사람들에게 만족을 줄 수 있는 연회를 준비하는 일이 쉽지 않은 것과 마찬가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많은 사람들을 기쁘게 하기 위하여 즐거운 마음으로 이 어려운 일을 해보려고 한다. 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에 관해서는 원저작에 양보하고 우리는 다만 간단하게 요약하는 일에만 노력하겠다. 집을 새로 지을 때 건축가는 집 구조 전체를 보살펴야만 하지만 납화나 사세로, 사생화로 장식할 책임을 맡은 사람은 그 집에 알맞는 장식이 되도록 연구해야 한다. 우리의 경우도 이와 마찬가지라고 생각한다. 문제점을 찾아내고 일의 전모를 파악하여 각 부분을 자세히 살피는 것은 역사서의 원저자가 할 일이다. 그러나 요약한 책을 쓰려고 하는 사람은 사건의 세밀한 내용을 피하고 표현을 간결하게 하면 에, 되는 것이다. 그러니 더 이상 덧붙일 것 없이 이야기를 시작하려고 한다. 역사를 쓰는 데 있어서 서문을 장황하게 늘어놓고 역사 자체를 생략한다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마카베오 하 말씀 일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까지를 봉독해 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외경을 봉독해 드리기 전에 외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외경의 뜻은 아포크리파라는 뜻이다. 아포크리파, 그리스어 어, 형용사지요. 어, 신약 성경은 그리스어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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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술되었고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로 저작되었죠. 에, 말라기 이후, 이후 예수님까지의 에, 이야기, 에, 이것이 에, 아포크리파, 감추어진 책들이 되었습니다. 에, 참으로 어, 감사한 일, 일은 천구백구십칠 년 부활주일에 천주교회와 개신교회가 합동으로 어, 성경 육십육 권과 외경이라고 하는 아포크리파를 성경 안에 에, 에, 포함하여 공동 번역을 했습니다. 에, 그 덕분으로 저도 이 에, 공동 번역 성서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아침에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한국에서는 성공회와 한국 정교회만 이 공동 번역 성서를 사용하고 대부분의 개신교회에서는 사용하지 않고 있죠. 저는 이것을 안타까운 이야기다. 에? 감추어진 책들을 찾아내서 하나님 말씀으로 어, 저희가 읽고 듣고 보고 순종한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처음 말씀 들었죠? 느헤미야가 도서관을 만들었다. 에? 이 도서관을 만드는 일이 얼마나 힘들고도 또 어, 유익하고도 보람 있는 일이겠는가. 느헤미야가 성곽을 재건축하고 어, 하나님의 교회를 새롭게 개혁하고 어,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는 위대한 지도자 아니에요?
오늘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모든 교회가 도서관을 만들고, 크도 작고, 작고 간에 도서관을 만들고, 모든 성도들이, 아니 지역사회까지 열려, 열어서 어, 성경뿐 아니라 영성의 책들, 수많은 유익한 책들을 읽을 수 있도록 하면 얼마나 좋을까. 어, 저는 개인적인 고백이고 하나님 은혜죠. 어, 천구백칠십팔 년 지하실에 교회를 개척했을 때 지역에 초등학교가 있었죠. 어린이들을 위해서 도서관을 만들었어요. 음, 그리고 제가 필리핀 선교사로 가서도 어, 크리스찬 미션 센터에 도서관을 만들었어요. 에, 그리고 어, 저의 책들을 모아서 어, 평촌에 있는 한국의료선교회 사무실에 또 도서관을 만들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또 사 년 전에 봉화산 기슭에 기도원을 세우게 하시고 오늘 얼마 전에 또 도서관을 만들었어요. 처음 시작은 이천칠백 권으로 시작했는데 이제 삼천삼백여 권의 책이 되었어요. 어, 앞으로 계속 보충해서 어, 외모는 초라하고 찾아오는 이 거의 없어도 하나님 앞에서 도서관을 만드는 거예요. 선교사님들이 와서 읽고 기도하고 새로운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리고 어, 저에게 여유가 생기면 이제 이곳에서 왜 책을 읽어야 하는가, 에, 또 목회자들, 성도들은 어떻게 책을 읽어야 하는가. 이 책도 아무렇게나 읽으면 도리어 폐해가 있어요. 영혼에, 에? 영혼에 폐해가 있고 육체에게도 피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세미나도 열려고 하고 있죠. 에, 아무쪼록 에, 오늘 아침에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큰 은혜가 될 줄을 믿습니다. 저도 새로운 힘을 얻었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을 우리 하나님께 이 아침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통일찬송은 이백사 장입니다. 거룩한 생활은 이런 찬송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어, 이루어 주시죠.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새날을 새 아침 허락해 주시고 또 어, 저희들 건강한 몸으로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찬양하며 기도하며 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 또 어떻게 하면 우리 주님을 기쁘게 할까? 주님을 기쁘게 하는 일을 골라서 분별하여 어, 일할 수 있도록 말씀과 기도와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이 종과 함께 하시는 귀하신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께서 복의 복을 주시어서 어, 가정과 자녀손들 하는 일마다 섬기는 교회마다 복을 받게 하여 주시고 아무쪼록 어, 우리 함께 평화와 통일을 위해서 기도함으로 인하여 어서속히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북녘 땅이 무너지고 또 복음의 문이 열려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 예배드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마지막 때 세계 복음화를 위하여 쓰임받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자랑스러운 한국교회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특별히 아버지여 연세 있는 분들 건강 책임져 주시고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악한 마귀 틈타지 않게 하시고 어려운 사고 당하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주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옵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